당신의 마음에 방을 하나 그려보자. 그 방에는 살면서 관계를 맺은 사람들이 모여있다. 방문은 하나뿐이고 한번 들어오면 절대 나갈 수 없다. 내 삶이 행복할지 불행할지는 마음의 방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있다. 그럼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과제만 남는다. 앞으로 누구를 방에 들일 것인가? 이미 방에 들어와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할 것인가? 이 과제들을 잘 해결하려면 두 사람이 필요하다. 문지기와 관리인이다. 문지기는 방의 입구를 지키는 사람이다. 내가 정말 원하는 사람만 방 안으로 들어가도록 허락하는 역할을 한다. 문지기가 방에 들일 사람을 판단할 때 중요하게 여기는 기준이 있다. 상대방이 내 가치와 부합하는 사람인가 하는 것이다. 예를 들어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을 보면서 무례하거나 배려가 부족하다고 느꼈다면 내가 중요시하는 가치는 배려와 공손함이다. 지금부터라도 내 가치와 일치하지 않는 사람은 문지기가 들이지 못하게 해야 한다. 관리인은 방 안을 정리하는 사람이다. 방에 이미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적절한 자리에 놓일 수 있도록 관리한다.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여도 자꾸 기운을 빼앗긴다면 관리인은 이들이 나에게 가까운 쪽으로 비집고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한다. 당신의 방에 아무나 들이지 마라.